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거주하는 사십 대 직장인 남성입니다. 제가 제보드릴 내용은 꽤 시간이 지난 일인데 요즘은 세상이 달라져 이런 범죄조차 힘들겠지만 그 당시 저로서는 잊지 못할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 일은 제가 스무 살 때니까 거진 이십오 년이나 지난 오래전의 일입니다. 그 시절 저는 대학을 진학하지 않고 운전 관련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을 때였고 학원의 위치는 범어사역 근방이었습니다. 수업은 오전반과 오후반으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오후반 같은 경우 사람이 꽤 몰렸던 기억이 있어서 저는 오전반 수업을 선택해서 듣고 있었죠. 그리고 그날 학원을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사건의 발단은 지하철역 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 저희 집은 동래역 근처였고 제가 다니던 학원도 지하철역과 그리 멀지 않아서 버스보단 항상 일 호선을 타고 다녔었죠. 부산에 거주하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범어사역은 종착역과 마찬가지라 거기서 지하철을 타면 승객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서서 갈 일은 거의 없는 편이었습니다. 저는 자리에 앉아 음악을 들으면서 집으로 가고 있었고 부산대역에 도착하자 사람들이 꽤 많이 탑승했는데 그 와중에 좀 안타까운 아저씨를 목격하게 되었죠. 나이는 삼십 대 정도로 보였고 까만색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는데 한 가지 특이점은 봉숭아 학당에 나온 오서방 코처럼 코 옆에 까만 점이 하나 보이더라고요. 그 아저씨는 지하철에 탑승하자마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에이포 크기의 종이를 한 장씩 건넸는데 그 종이에는 이런 문구들이 쓰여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릴 적 부모를 잃고 고아원에서 자라 형편이 힘든 상황이고 거기다 사고로 시력까지 잃어 앞을 볼 수 없으니 좀 도와달라 이런 내용들이었죠. 그리고 아저씨는 정면을 보고 한참을 서 있다가 다시 종이를 회수하더니 다른 지하철역 칸으로 이동을 하더라고요. 일종의 지하철 앵벌이라고 보면 되는데 지하철을 이용하는 승객들을 타깃으로 구걸을 하고 다니는 아저씨였습니다. 물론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은 누구보다 컸지만 그 당시 저도 부모님께 용돈을 타서 쓰는 입장이라 수중에는 일주일 용돈밖에 없던 그런 상황이었죠.
그렇게 동래역에 도착했고 저는 지하철 출구로 빠져나와 걷고 있었는데 거기서 때마침 고등학교 동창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재수를 준비하는 중이었고 저처럼 학원을 다녔는데 어떻게 보면 저와 비슷한 처지라 간단하게 밥이나 먹을 겸 친구와 근처 김밥집으로 들어갔었습니다. 그렇게 식사를 하고 있는데 그때 친구가 이상한 말을 꺼내더라고요. 아, 뭐지? 내가 잘못 본 건가? 어? 밥 먹다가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우리 지하철역 입구에서 만났을 때 어떤 아저씨가 너 뒤에 서 있었거든? 근데 그 아저씨가 지금은 길 건너에 서 있네? 분명 동일 인물인 것 같은데 너 아는 사람이야? 저는 친구 말을 듣고 김밥집 밖을 살펴봤더니 글쎄 검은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 아저씨가 팔짱을 끼고 김밥집 맞은편에서 저희를 쳐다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니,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뭐 우연이겠지. 그냥 밥이나 먹자. 그렇게 친구와 밥을 먹고 나와 각자 집으로 향했고 저희 집 현관 앞에 도착했을 때 뒤에서 누가 저를 부르는 겁니다. 저기 학생, 여기가 학생 집이야? 아, 네. 근데 왜 그러세요? 나 이상한 사람 아니니까 놀라지 마. 사실은 아까부터 학생을 지켜봤거든. 잠깐 할 얘기가 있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아까 김밥집 맞은편에 서 있던 그 아저씨였습니다. 아니, 무슨 일이신데요? 저 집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자 아저씨가 명함 한 장을 건넸는데 연예기획사 대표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저는 명함을 받고 나서 뭔가 당황스럽기만 했었는데 제가 얼굴이 잘난 것도 아니고 살면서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좀 의아하다는 생각만 들더라고요. 왜? 이런 쪽은 관심 없어? 아니, 관심이 없는 건 아닌데요. 제가 이런 쪽은 생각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래? 그럼 근처 커피숍에서 얘기 좀 할까? 십 분이면 돼. 지금 생각하면 뭘 믿고 따라갔는지 이해가 안 가지만 그 당시에 어렸기도 했고 또 혹시나 하는 기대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저씨와 커피숍으로 들어가 대화를 나눴는데 그 내용들은 전혀 예상치 못한 이야기였죠.
자, 지금부터 내 말 잘 듣고 신중하게 판단해. 내가 지금부터 일생일대의 기회를 너한테 줄 거야. 물론 선택은 네가 하는 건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나랑 일하잖아? 그럼 내가 큰 돈 벌게 해줄게. 그게 정확히 어떤 일인데요? 뭐 크게 어려운 건 없고 간단한 연기만 하면 되거든. 내가 시범 보여줄 테니까 한번 잘 보고 따라해봐. 아저씨는 온몸을 비틀면서 이상한 행동을 하는데 마치 몸이 불편한 환자의 모습처럼 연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보고 있으니 문득 지하철에서 구걸을 했던 아저씨가 떠오르면서 온몸에 소름이 끼치는 겁니다. 그게 아저씨의 얼굴을 유심히 봤더니 코 옆에 까만색 자국이 선명하게 보였고 뭔가를 붙였다가 뗀 흔적이었는데 백 퍼센트 확실치는 않지만 자꾸만 지하철에서 본 아저씨와 이미지가 비슷하다는 느낌을 떨칠 수가 없었죠. 뭔 생각을 그리 하고 있어? 나랑 일할 거야 말 거야? 저는 이 아저씨와 더 이상 엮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집으로 간다고 말하고 서둘러 커피숍을 빠져나왔습니다. 분명 지하철에서 본 아저씨는 앞이 안 보인다고 하셨으니까 그때까지는 뭐 저만의 착각이라고만 생각했죠. 그리고 며칠 뒤 학원을 갔다가 집으로 가고 있는데 부산대역에서 구걸하는 아저씨를 또다시 마주쳤고 전처럼 승객들에게 종이 한 장씩을 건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아저씨가 저한테 다가와 귓속말을 하는데 온몸이 얼어붙을 정도로 무섭고 섬뜩했습니다. 너 나 알지? 내가 너희 집 기억하고 있으니까 입단속 잘해야 될 거야. 너도 나처럼 가족들 잃기 싫잖아. 그치? 무슨 뜻인지 이해했지? 그 말이 끝나자마자 아저씨는 눈이 안 보이는 척 연기를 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충격적이었고 그제야 확실히 알게 된 건 기획사 대표라는 사람과 그리고 이 아저씨는 동일 인물이었던 거죠. 저는 그 사건이 있고 나서 학원 수업을 오전에서 오후로 시간을 변경했고 조금 불편하긴 했지만 지하철 대신 시내버스를 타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부모님께 말씀드리기도 겁이 났고 무조건 그 아저씨를 마주치지 않는 게 최선의 방법이라고만 생각했었죠. 그 후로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났고 저는 물론 가족들에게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느 날 정말 예상치도 못한 소름 돋는 장면을 보고야 말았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을 변경하고 나서부터 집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대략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였는데 한날은 집 앞에서 어머니가 어떤 아저씨와 대화를 나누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이 가봤더니 글쎄 제가 두 번 다시 마주치고 싶지 않던 지하철에서 본 구걸 아저씨였습니다. 그 아저씨는 저를 쳐다보고 이상한 미소를 짓고 있었는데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그 표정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들어왔고 아저씨와 무슨 얘기를 했는지 물었더니 그냥 길을 물어보는 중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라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고 저는 그날부터 잠도 편히 잘 수 없을 만큼 불안에 떨며 지내야 했죠. 하지만 다행히도 그게 그 아저씨의 마지막 모습이었고 저희 집이 이사를 간 뒤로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그 당시 친구들도 목격한 일인데 다리를 다치고 지하철에서 구걸을 하던 아저씨가 사람이 없는 곳에서는 멀쩡히 걸어가더니 고급 수입차를 타고 사라졌다는 기괴한 목격담도 있었죠. 결론은 아저씨가 제안한 돈을 버는 방법이 저를 이용해 앵벌이를 시키려는 목적이었는데 만약 제가 코 옆에 점을 기억하지 못하고 아무 의심 없이 따라갔었다면 큰 위험에 빠졌을지도 모르는 무서운 일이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면 그 아저씨는 저를 지하철에서 보고 그때부터 따라왔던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제가 타깃이 되었는지는 아직도 이해가 가진 않습니다. 그 당시 경찰 신고도 하지 못할 만큼 겁이 났고 무엇보다 저로 인해 가족들이 위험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선뜻 나서지 못했는데 이 부분은 여전히 후회로 남아있습니다. 비록 꽤 오래전의 일이지만 제가 이런 일을 겪어보니 진짜 도움이 필요한 분들까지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되었죠. 정말 당혹스럽고 생각지도 못한 경험이지만 이런 사건도 존재한다는 걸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고 나이가 어린 분들은 좀 더 경각심을 가지고 주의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